시청자분들, 용감한 쿠키가 여러분 10살이 됐대요. 같이 축하해줘야겠죠? 사랑하는 용감한 쿠키의 생일을 축하해요. 선물로 크리스탈 1010개를 준다고 합니다. 와, 개꿀인데? 용감한 쿠키는 2009년 처음으로 오븐을 탈출했다고 합니다. 용감한 쿠키 10주년, 10주년. 뭔가 여러분 용감한 쿠키 모습이 좀 다르지 않나요? 그리고 알파벳도 다르고 떨어졌을 때 좀 다르지 않나요? 희낙사가? 초창기 쿠키랑 진짜 달랐었구나. 뭔가 갈고리도 타네, 갈고리. 그래도 용감한 쿠키 여러분 주는 크리스탈 쿠폰 1010개 같이 한번 입력해볼까요? 자기가 생일인데 우리한테로 선물을 주는 것 봐봐요. 와, 용감한 쿠키 고맙다. 용감한 쿠키가 되게 기뻐하네. 야, 당근맛 쿠키 뭐 주는 거야? 당근맛 쿠키 당근 주는 거야, 당근? 명랑한 쿠키도 되게 좋아하고 전부 쿠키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네요. 이 사이트에 여러분 쿠폰 번호를 알려준 거를 이제 그쵸, 이거를 입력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와, 용감한 쿠키 고맙다. 와, 1010개나 주네. 근데 용감한 쿠키로 망토 되게 무거워 보이지 않나요? 진짜 망토가 긴데? 처음에는 다양한 디자인을 시도했지만 빠르게 귀여운 용감한 쿠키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뭔가 우리가 알던 용감한 쿠키가 아닌데? 처음에 좀 어두웠다가 점점 밝아지는 것 같은데, 그쵸? 할아버지였다가 갑자기 청춘을 찾은 것 같은 느낌인데? 이래서 여러분 알았네요. 용감한 쿠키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알고 계셨나요? 용감한 쿠키는 오리지널 오븐브레이크에서 우주로 도망치기로 했답니다. 아, 그래요? 이렇다는 건 여러분 나중에 뭔가 우주맛 쿠키가 나오려나? <laughs> 용감한 쿠키가 어떻게 생명을 얻었는지 아시나요? 그 비밀같이 살펴보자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븐에서 이제 나와서 용감한 쿠키가 태어났죠? 이제 우유를 딸고 먹으려고 하니까 도망갔네. 아, 이런 식으로 도망갔구나. 이때부터였죠, 용감한 쿠키가 달리기 시작한 걸. 맞다. 그리고 오븐브레이크 여러분 그 어플 모양으로 맨날 바뀌었잖아요. <laughs> 용감한 쿠키의 변장. 거의 코난급 변장 아닙니까 이거? 이거 사진 귀엽다. 그쵸? 짜잔, 용감한 쿠키 생일을 축하해요. 와, 다 귀여운데요? 쿠키들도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야, 다이노사우는 왜 공룡을 줘? 아, 공룡 아니구나. 공룡알을 주네, 공룡알. 다들 함께 해줘서 고마워. 정말 뭐라고 해야 될지. <laughs> 뭐야, 생일 케이크 맞는데? 좋아했다가 이런 식으로 케이크 맞네. 진짜 거의 7년간 함께해서 진짜 여러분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히바는. 또는 그리고 히바가 궁금한 게 있는데, 시청자분들은 쿠키런을 어떻게 알고 하게 되었나요? 쿠키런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혹시 희바 영상 보고 하신 분 있나? 손? 히바는 거의 6, 7년 전만 해도 진짜 모든 사람이 다 할 정도로 하는 게임이라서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여러분 히바가 여러분 유튜브 크리에이터라서 쿠키런이 재밌어가지고 영상을 그때부터 찍었는데 지금까지 여러분 이어질지 몰랐네요. 지금까지 영상을 찍을지 몰랐네, 쿠키런을. 하여튼 용감한 쿠키 너 생일 축하한다. <laughs> 히바이.